아니 뭐 생선을 다 꾸겨 넣었어, 꾸겨. <laughs> 와, 아, 우리 큰 누님 제가 볼 땐 칠자 정도 됩니다 이거. 아, 여기 손대권. 와, 드랙 소리 봐라. 아, 천천히 하십시오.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무조건. 어.
한 오차 될것 같습니다.
나 오늘 못 잡아도 된다. 이거 영상만 나오면 된다. 야, 좋습니다. 아, 지금, 지금, 오, 지금 초긴장, 초긴장. 와, 멀리 떠요, 멀리 떠요. 우와, 와, 와. 자, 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오랜만에 또 저희가 애징하는 또 바다클래식호 타고 타이라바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야, 오늘 날씨 기가 막히고요. 오늘은 총 다섯 명 지금 팀원들 나왔고요. 예, 요즘 손대 물때 핫하죠. 예, 손대권 이제 조금 일물, 이물 이제 물이 좀 느릴 때 손대 물때, 저희는 이제 바클 물때라고 하죠. 아, 이 손대 쪽이 물살이 좀 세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쪽은 물이 좀 죽는 시기가 이제 물때거든요. 아, 이제 시작합니다. 예, 오늘 빠가 한 마리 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들 하시고. <laughs> 자, 우리 오늘 예, 예.
수달이네 화이팅!
<laughs> 파이팅! 오늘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모아님 돈데 여기는. 자, 쏨뱅이 한 마리 더. 오늘 왠지 쏨뱅이 지옥이 될 것 같아요. 어, 쏜잔치. 이거 오늘 쏨 그냥 다 모아볼까? 아, 생각해보니까 모아야겠다. 사진도 찍고 그러게. 어, 야, 쏨 한번 모, 모아보자, 모아보자. 얼마나 되나. 많이 되면은 한 번, 한 명이 가져가 버리면 되잖아.
네, 손질 엄청 귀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알지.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체력들이 남아 돌죠.
아.
쏨뱅이 하나 올리는데 예, 펌핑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낚습니다.
탔더니 입술 위가 다 뜯겼습니다.
<laughs> 어, 뭐 올라왔는데. 쏨뱅이, 뜨드드든, 뜨든. 우선은, 일단은 여섯 바퀴, 아홉 바퀴, 열두 바퀴, 열다섯 바퀴까지 한번 좀 해볼게요. 지금 물살은 좀 빠른 편이에요. 지금 조금 지금 이제 물때가 느린 물때도 불구하고 이 손대권이다 보니까 아, 물이 좀 셉니다. 지금 백, 헤드는 백 하고 있는데 또 상황 봐서 백이십까지 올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아, 밑, 밑거리. 자, 지구 가셨고요, 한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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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도도도도
저기서, 어, 참돔인가?
도도도도도도.
썸뱅.
Yes! 여왕돔.
어, 돌았는데 누가?
터졌다! 씨. 어. 어디 이렇게 걸려갖고 잘린 것 같아. 쏨뱅. 왜, 왜, 왜?
응, 쏨뱅이.
아씨.
<laughs> 참돔 손맛이 그립습니다. 그리워요. 와, 씨, 쏨만 오지게 나옵니다.
건가 했는데 그냥 큰 쏨뱅이였네. 성현이 형 합격 사이즈 어디 가셨노? 어, 합격 사이즈.
자, 이날 저번 손대 물때에 비해서 이번 손대 물때에 어, 저수온기로 수온이 엄청나게 낮아졌어요.
쏨 데스까?
예, 수온 온도가 좀 낮다 보니까 아, 참돔이 이렇게 이제 활성도가 많이 떨어진 게 예, 느껴졌습니다.
어, 밑걸림인가? 어. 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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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쏨.
음, 됐네.
무게인데 쏨. 어, 이거 쏨 좀 커 보이는데? 어, 좀 큰 쏨.
거기에 지금 채비를 생타인데도 불구하고 내리기만 하면 쏨들이 먼저 물어제끼니 이렇게 아, 힘들더라고요.
어, <laughs> 오늘 시작하면서부터 쏨만 한 이십 마리 지금 잡고 시작하는 것 같은데. 어, 형님, 이거 크다. <laughs> 이거, 이거 크다, 크다. <laughs> 예. 저, 야, 이거 여기다 넣는 거야?
아, 여기, 여기도 형님 발미.
여기, 여기. 아.
나이스 송!
쏨 온다, 온다.
<laughs> 어제 바다클래식 여기 선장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참도.
어제 오신 손님들도 아, 이 저소온기라 참돔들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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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입을 안 열고 쏨뱅이만 오지게 잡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슬슬 불안해집니다.
쏨뱅이 대박, 쏨뱅이 대박. 쏨뱅이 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형님은 쏨뱅입니까? 이 쏨, 쏨, 오케이.
자, 이제 사이즈별로, 이제 킵 사이즈는 쏨뱅 이. <laughs> 이 쏨뱅이 잡고 행복해하는 이 모습들이 아프네요. 가슴이 아파요. 너무 많이 아팠어요. 자, 지금 쏨, 와, 지금 쏨, 쏨 백만 대군, 지금.
너무 재밌다. 뭐다, 뭐다, 한 번에, 한 번에 뭐다.
그래, 그래, 그래.
쏨뱅이는 집에 갈 때까지 살 쏨뱅이.
아, 저 살면 어쩔 거, 죽으면 어쩔 거. <laughs> 그놈이 그놈인가. 또 하나 왔고요.
좋다.
오오오, 뭐지? 쏩니다. 어? 타이라, 어, 그럴까?
어, 까보는데?
참돔인가?
까본다, 까본다, 까본다.
쏨 데스까? <laughs> 아.
쏨 됐네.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오도도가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솜뱅이, 솜뱅이. 자, 백인백 솜뱅이. 솜뱅이들 입질 괜찮은 거 보면은 오늘 뭐 입질이 뭐 그 참돔도 활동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쏨뱅이들 많이 오다 보면은 또 우리 어, 참돔 언니들도 오고. <laughs> 대박이다, 대박. <laughs> 자, 쌍솜뱅이, 쌍솜뱅이. 어, 뭐 올라왔는데.
와, 사방이 쏨뱅입니다. 쏨뱅이 계속 올라와요.
쏨뱅이, 대대대대, 대대대.
지금 오전 중에는 지금 참돔 입질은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예, 물이 멈췄는데, 아예 형님.
지금 이제 오후로 넘어갑니다. 쏨뱅이랑 지겹게 싸우다가
하십니다.
<laughs> 저희는 항상 이제 바다 클래식 탈 때는 이제 안쪽 선대에서 좀 놀다가 보니까요.
저는 근데 일단 지금 이 배가 많은 것들이 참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사라져 버렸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 선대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아우, 배들이 너무 많네요.
어, 연타.
어, 보글보글합니다. 이날 각자 이제 배들 선사 이용해서 각자 팀원들이며 자주 이용했던 선사, 단골 선사 선장님들 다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느라 바빴네요. <laughs> 와, 그 와중에 이 먼 바다에 그 조그만한 세 명 타던
수달, 수달.
수다리 형, 수다리 형.
보트 타고 참돔 타이라바 하겠다고 나온 팀원이 한 명 있었습니다.
야, 안 무섭냐?
대단해요 진짜. 무섭지도 않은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참돔이다.
드디어 참돔 시원한 입질 한번 들어옵니다.
이거 참돔이다. 나이스!
이건 참돔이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쏨뱅이일 수가 없다.
자, 우리 형님 애써 침착한 모습이죠? <laughs> 자, 히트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지금.
나이스, 인혁이 형도 히트.
이야, 상, 상히트. 자, 두 명.
와, 하루 종일 쏨뱅이가 그렇게 지독하게 괴롭히더니 이제 오후 들어서 조금 이제 따뜻해지니까 참돔 피딩 지금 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오면 옥자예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십오 미터. 역시! 역시! 자, 우리 형님. 자, 수달 버프 받아갖고, 오늘 또. <laughs> 아, 오, nice, nice.
오, 잘린다, 오, 잘린다.
오샤, 오샤. 나이스!
아, 피딩 좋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좀 고민이 들었던 게, 아, 지금 양쪽에서 지금 계속 피딩 와서 고기를 낚다 보니까 이걸 촬영을 해야 될지 이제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아, 고민이 엄청 되더라고요.
야! 아, 그래요? 어.
바나나 베이트? 어.
야, 저희 이벤트 때문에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바나나 베이트 이 줄자, 예, 이거는 육자부터 찍어야 돼.
잠깐만, 오십오부터 나오는데 이거.
<laughs> 사이즈가 안 나옵니다, 이거는.
안 돼, 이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육자 이하로는
네, 육자 이하로는 참돔 취급을 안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긴 줄자입니다.
어, 고기 취급 안 한다는.
여기 밑에 있어, 여기 밑에 있어, 여기 밑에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히트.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 야, 삼 미터.
나이스 참돔.
나이스. 야, 좋습니다. 야, 소리 지진다.
튜닝은 꿀잠 팩토리.
<laughs> 오, 어어어어, 뭐야, 뭐야?
어, 형님 혹시 뒷광고? 나왔다 형수 왔다 참돔이다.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자, 선수 쪽 저희 큰 누님, 한 누님께서 와, 몸이 휘청일 정도의 지금 입질을 받으셨거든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우와.
여기서 제가 이제 어, 결정을 지었습니다. 낚시할 때가 아니다. 일단 <laughs> 피딩이라도 아쉽지만 이 영상 하나 좀 건져보겠다는 마음으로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잠시만요. 저 지나갈게요.
아닙니다. 저는 일 킬로그램 줬습니다.
자, 우리 큰 누님 팔이 아플 정도로 지금, 와, 이거 제가 볼 땐 칠자 정도 됩니다, 이거. 와, 여기 손대권, 와, 드랙 소리 봐라. 아, 천천히 하십시오.
아, 맨날 이거, 이거로 감다가.
예, 예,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무조건. 아, 지금 저번 달에 칠십팔 낚으신 우리 그 큰 누님이시거든요. <laughs> 자, 오늘 또 엄청 큰 입질 받고 지금 랜딩 중인데, 와, 와, 지금 감기질 않아요, 감기질. 치고, 아, 여기 바다클래식 좋은 게 널널하게 우리끼리 하니까 옆 사람 엉킬 일은 없거든요. 야, 물 색깔 죽이고. 자, 지금 몇 미터 정도예요? 아직도 오십칠이랍니다. 자, 아까 껐다가 다시 킬게요. 자, 옆에 또 왔어요, 또. 와, 방금 한 마리 큰 입질 놓쳐갖고 지금 울다가 받았어요, 울다가.
와, 피딩이 지금 이제 계속 이어지면서 와, 좀 고민 많이 되더라고요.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이제 우리 팀원들 이렇게 랜딩하는 모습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자, 여기는 지금 몇 메다요?
사십사 미터.
아직도 사십 미터. 와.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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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십일 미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아, 멀리서 좀 떠라. 멀리서. 자, 드랙 소리. 아, 지금, 지금, 오, 지금 초긴장, 초긴장. 아, 멀리 떠요, 멀리 떠요. 우와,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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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우와. <laughs> 몇, 몇 초. 우와. 어, 나이스. 우와. <laughs> 야, 이게 몇 자야? 와, 이야, 야, 채비 뭐예요, 채비? 나카이툰이에요? 형님, 나카이툰?
어, 약간
자, 채비는 나카이툰이고요. 와, 이거 몇 자 정도? 육십오? 아. 감사해요. <laughs>
십 미터, 십 미터, 오 미터!
여기 또 같이 낚은 우리 팀원.
어, 일단 지금 이 피딩에서 지금 나온 그 고기들 사이즈가 최하 사 자 후반에서 육 자 중반까지 막 덩어리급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누님, 잠시만요. 어.
아, 항상 고기 지느러미, 특히 참돔 지느러미 조심하셔야 돼요. 엄청 아픕니다, 찔리면. 자, 한창 피딩 신나게 맞이하고요. 어, 일단 저희는 이 배들이 많은 그 포인트에서 조금 이제 피하기로 하고 점심을 먼저 먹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도피하게 되면 이렇게 또 각자 싸워가지고 먹는 맛이 좀 있습니다. 여기 원래는 이제 라면이 나오는데 저희는 마라치킨 걷어서, 아니면 우리 오늘은 우리 인혁군이 또 곰탕 하나 <laughs> 육개장, 육개장?
일단 뭐 잡을 만큼 또 잡았으니까 선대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끼리 또 삼작 삼작 하다가 이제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공타.
<laughs> 곰탕으로 세팅 싹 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족발도 하나 좀 챙겨왔고요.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죠. 네. 이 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드세요, 드세요.
애지간한 배에서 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사와서 먹는 게 대박이죠. 네, 이제 아, 예, 뒤져보네.
자, 밥도 먹었겠다. 이제 어, 이제 포인트에 몰려있던 배들 피해서 저희는 조용하게 선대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미끄러진데? 무게 있는 쏨.
역시나 예, 피딩 한번 끝나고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또 쏨들만 주구장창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거 어, 한 마리씩 잡아서 모으는 재미가 좀 있네요. 마리수가 좀 많이 나오니까.
와, 지금 타이라바 왔다가 센카이 했는데 쏨뱅이만 <laughs> 오지게 잡았습니다. 쏨뱅이만. 야, 그래도 여기 사이즈들이 손대권에 지금 손대 물때 와갖고 사이즈도 좋아요. 육십사, 뭐 오자 이렇게 이 마리들. 야, 좋습니다. 네, 사이즈들 좋은 거 참돔 그래도 오전 중에 다행히 오전 중에 한 네다섯 마리 사이즈 해가지고 꽝은 안 쳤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야, 쏨뱅이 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손대권 바클 이렇게 시즌이 왔거든요. 이제 한 다다음 주나 해갖고 물 수온 조금 더 올라가고 그러면 참돔도 덩어리급들 마리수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십일 일쯤에 다시 한번 와서 다시 한번 또 조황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거제 남부면 바다클래식호 타고 손대권 조금 물때를 맞이해서 이제 덩어리 참돔 찾으러 한번 다녀왔는데요. 아직은 수온이 좀 차고 저수온기다 보니까 어, 수온이 좀 안정되는 다음 물때에 맞춰서 다시 한번 또 어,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되면 이제 수온만 좀 안정이 되면 지금 마리수라든가 덩어리 사이즈 상당히 잘 나오는 곳이 또 손대권이 있거든요. 예, 기대가 크네요. 아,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